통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또 우리가 이렇게 차분한 마음으로 다시 이 자리에 부담을 느꼈는데요. 결국에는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모두가 좋아하는 음악들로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피아노 소리가 어디에 나온 음악인지 아시나요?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다 꽃이야.
소통을 통해 활동 기반을 마련하는 역할을 합니다. 함께 논고 연결하는 자리입니다. 오 박 육 일간 오대산 자연명성마을 오비에서 진행될 예정이니.
우리는 있는 그대로 지혜와 자비를 품었죠. 참되고 선한 그 마음 따스한 미소로 피어나요. 지금 이대로 있는 그대로 내 안에 온전함을 느껴요.
어, 제일 멀리서 온 분이 먼저 시작을 하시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다른 사람에게 포근히 안아주면서 그리고 입을 열어서 사랑합니다.
세상과 나는 연결되어 자의 빛이 퍼져가요. 감사란 무브먼트 딱이온 행복만 매트릭스 소리 명상과 차명상
매연 먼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나와주시는데 그 말씀도 잠깐 드리고.
고요함이 스며들어요. 모든 순간이 모여 몸과 마음에 재화되네. 미소가 점점 퍼지면 온 세상이 따스져. 고요한 침묵 속에 온전함의 길로 향하네. 지금 이대로 있는 그대로 우리는 모두 연결돼. 자비와 사랑을 나누는 하트스마일 명상 하트스마일러 되어 이제 세상에 나아가리. 평온함 전하고 온전함 함께.
시설을 함께하게 된 동백꽃 유여진입니다.
하트스마일 명상이 걸어온 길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현장에서 하트스마일 명상을 전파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하트스마일 명상을 하면 참 좋겠다. 이 생각에 아까 주희스님 대사관을 통해서 홍보를 하자. 전과 받은 후에 삶이 어떻게 달라져? 하려고 막 애쓰지 말아요. 그런데 다 살아있어요.
진심으로 축하. 그럼 어떻게 하면 고요, 고요해질 것이냐라는 것은 명상의 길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장사해서 열심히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 불명은 법법자 바다해자입니다. 라는 그런 꿈을 가졌고 이게 밥이구나. 하는 음식은 어, 나의 몸, 내 행복은 내가 만든다는 걸.
지금 이대로 있는 그대로 우리는 모두
그죠? 네. 그리고 제가
제가 비로소 온전함에 늘 이렇게 다시 회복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연결돼. 자비와 사랑을 나누는 하트스마일 명상 하트스마일러 되어
이기 수료생 오선영입니다. 하트스마일 언어는 놀랍게도 명상과 친화되고 추상적인 표현인데도 오히려 더 명확하고 구체적인 느낌이 줄었습니다.
이제 세상에 나아가리.
이렇게 수행한 저는
애벌레가 되겠습니다. 제가 하트 스마일러가 되어 제 공동체의 성장을 도울 수 있다면 제 자신과 세상을 위해 어, 아름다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정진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제가 파트 원, 파트 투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질문은 명확하고 목적이 있고 새로운 이해와 발견으로 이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서 잘 헤쳐나가시고 어, 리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있는 그대로 우리는 온전한 존재.
우리 이기 스마일러 중에서 명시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한 꽃송이 하트 스마일러 하트 스마일 명상 사랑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